야, 그 부시로 가면은 못 살려! 아니, 부시로 왜 가, 이 새끼야! 아.
아니, 유튜브 멘트 좀 쳐줘봐.
뭐 어떻게 쳐. 헤카림이 탑 서클 세 번만 따줘.
유튜브 멘트 쳐좀 해줄게.
우리 엠비션님한테 패배를 안겨드리자.
오, 다른 거는?
우리 저 헤카림을 없애버리자. <laughs>
<laughs> 오케이, 나이스. 그리고 이거 기발은 상대가 헤카림이라 기발 들었어요. 유지력이 좀 딸려서 안 들을 수가 없다. 음.
바텀으로 갱을 갔는데 바텀이 졌다?
아, 이거 갱오겠다 이러면.
탑인데 이거 무조건?
아, 이거 먹을 때? 여기 왔다 이제. 음, 어, 위, 인가?
위쪽 시야 되게 다 뚫렸겠다.
빠이게 먹겠다. 어, 위 빠이게 먹을 듯?
응.
음, 내 주도권 없어서 가질 수가 있으려나.
나도 옷 가줌.
와우.
나이스. 어?
웬일이야. 어?
제발. 어, 나이스.
오.
뭔데?
오.
근데 나 이거 못 가져.
삼 대삼 이기려나?
나 이거 텔 써야 될 것 같은데, 집 갔다. 집 갔다 텔 씀. 기다려, 기다려.
녹턴까지 오긴 했다. 줘야 될 것 같은데. 오. 헤카림 먼저?
어.
아, 딜이 안 나온다 우리.
미치겠네. 나 죽은 것 같은데.
셀 쓰긴 했어.
잡아줘.
못 잡을 것 같은데. 잡을
안 되나?
얘라도 잡아야겠다. 아, 근데 나한테 점화 걸려가지고 점화만 안 걸렸어도 괜찮았거든?
나 텔 기다리면서 뭔가 천천히 했어야 됐을 것 같아.
에코가 먼저 들어갔어.
아까
아유, 아쉽다.
그래도 바텀 이겼으니까 천천히 해보자.
오케이, 빙하의 장막. <laughs> 선 넘네. 뭐해?
왜 제가 저기 있을까?
그건 나도 모르겠어. 사나? 플래시 뺐다? 어. 뭐해? 아, 진짜 뭐하냐 친구야. 이해를 할 수가 없다. 여기서 한번?
천천히 와볼래?
이거 가운데.
안 돼.
플래시 뺐다. 나이스. 뛰어가고 있긴 한데.
시작필. 나이스.
아, top라인 왜 저래 진짜. 죽은 것 같기도 하고.
어, 나이스.
아, top라인 봐봐. 이건 아니지.
바텀 땄어.
bottom은 나이스. 근데 <laughs> 나 이제 어떡해? 내가 미래 다 팔고 왔어 지금. 이거 받아 먹으면은 나 죽을 것 같은데.
그래도 몇 개 받을 수 있긴 하네.
이게 점화 돌았겠다.
내가 미드 빨리 밀고 올라가자. 올라간다.
가자. 천천히 들어갈게. 나이스. 이러면 진짜 나이스다. 오케이.
전령 치긴 하는데 나 천천히 가볼까? 녹턴 공 빠졌고
세 명이야 근데.
그거 일단 일단 어, 세 명이구나. 천천히 가보자. 비벼봐. 녹턴 집 간 것 같아. 오케이 오케이.
천천히. 그라가스?
이거부터. 얘 제압킬이야.
오케이. 먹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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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
나 줘.
어, 먹어 먹어.
나이스. 천 원이네? 뭐 칠백 원이구나.
나이스.
초시계 뺐다.
오케이. 이러면 나쁘진 않다. 헤카림 궁 썼지 방금.
응, 썼어.
오케이.
공 써서 도망갔어.
여기로 가 여기.
잡았다.
나이스.
나이스.
아, 아깝다.
공 없나? 오?
사나?
살 수 있나?
어. 아깝다.
아,
살 수 있어?
못 잡을 것 같아.
아이고. 아, 근데 아쉽다 그냥.
버릴 걸 그랬나?
와, 잘했다. 진짜 잘했다.
나이스.
레전드. bottom이 이겨준다 그래도. 근데 녹턴은 <laughs>
녹턴은 늦게 잘 컸냐?
그니까 근데 어쩔 수 없다.
근데 안 돼, 걔, 쟤 탱난가네, 불필가네. 그러면 언제 살?
어, 잡은 거 같기도 하고.
어, 다 간다, 다 간다, 다 간다.
아, 잡은 건데. <laughs> 아니, 왜 이렇게 에이스 견제가 좀 심해. 이거 진짜 아니지. 아니, 엠비션님, 이건 아니지.
이건 어쩔 수 없네.
아, 아니 우리 팀 한 명, 한 명도 안 봐줘. 진짜 나 너무 억울해. 너무 억울하다.
다 뛰어볼게. 쟤 너무 하자거든.
<clears throat> 오케이. 이 빠졌다. 나이스. 너무 아프네. 뭐 한번 자르고 싶긴 한데. 끌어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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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나이스.
뭐라?
전령
오. 나이스. 제발 제발 얘들아. 다 죽었다.
좋은 것 같은데.
어. 아니 용 타이밍에 그러냐.
왜, 아,
왜 그러는 거야.
그만, 그만할 수 있어?
빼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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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자. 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.
알아서 판단해.
이게 최선이다. 그거 더 하는 거 맞아? 거기 애들 다 간다? 빨리 빼야 돼. 거기 다 가. 녹턴도 가.
Bye bye.
나이스. 아, 진짜 왜 그래. 사나?
잘 살았다.
용, 용, 아, 이거 헤카림 top이다. 해도 될 것 같기도 하고. 그러면.
나 초식이 있어. 아, 나 이거 텔 탔다.
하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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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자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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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게임 볼게.
Nice.
이겼어, 이겼어, 이겼어.
Nice. Bottom bottom.
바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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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사십 초건 사십 초.
어 bottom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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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id로 가. 오케이, 이러면 괜찮다. 여기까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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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까지. Nice. 이득 완전 많이 봤다. 용도 먹, 용, 용 못 먹었네?
못 먹었어. 헤카림한테 뺏겼어.
<laughs> 헤카림한테 뺏겼구나.
내가 봤을 때 강타, 내가, 내가 그라가스 잡았거든? 근데 강타 누구 머리 위에 쓴 것 같아.
오케이. 오.
어?
어? Nice. 끝난 것 같은데?
이거 끝, 끝났는데?
음, 아, 엠비션 형님 혼내드렸다 우리.
아, 다행이다.
<laughs> 다행이다 진짜. 아, 왜 이렇게 힘들지? Nice. 질량 이 등, 받은 피해량 이 등. 오케이.